오늘은 송년주일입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한 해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제 한 해 동안의 목회 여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셨고, 또 특별히 많은 만남 가운데 한 부부와의 그 사귐이 목회자로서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의미 있는 만남이었습니다. 부부 중에 한 분이 깊은 감정의 웅덩이에 빠져 계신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웅덩이 바깥에 서 있는 부부 중에 한 분이 자신의 배우자가 깊은 감정의 웅덩이에 빠져 있는 것을 보면서 아주 극단적인 상황으로 치닫는 그런 배우자의 모습을 어찌할 바를 몰라서 목회자인 저에게 도움을 청했던 것입니다. 이제 제법 시간이 꽤 많이 흘렀습니다. 아주 더디지만 지금도 겨우 그저 한 발자국 내디딘 그런 정도이지만, 여름에만 하더라도 그저 한마디도 나눌 수 없었던 상황이었는데 이제 겨울에 들어서서 식사를 함께 할 수 있을 정도만큼의 사귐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부부와 사귐의 시간을 가지면서, 목양적인 시간을 가지면서 왜 예수님께서 말구에 오셨을까 하는 예수님 편에 느끼셨을 그 비밀한 기쁨. 물론 주님이 오신 것이 우리에게 기쁨이죠. 큰 선물이죠. 그러나 예수님 편에서도 아주 비밀한 이런 즐거움과 기쁨이 있으셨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귀한 계기이기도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 사도 요한은 그리스도와의 사귐을 그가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향해서 지금 편지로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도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아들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말씀합니다. 사귐. 여러분, 제가 이제 엄마 일 번, 엄마 이 번, 엄마 삼 번 세 엄마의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중학생 딸을 가진 이 엄마인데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한번 엄마 삼 번이 딸과의 그 사귐을 가지고 있는 그 비밀한 기쁨과 즐거움을 한번 추적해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중학생 딸이 시험 전날인데 수학 문제가 잘 안 풀리는가 봅니다. 방에서 짜증내는 소리가 멀리 떨어져 있는 안방에까지 들립니다. 심지어 딸이 엉엉 울기까지 합니다. 내일이 시험인데 수학이 꽤나 힘든 모양입니다. 자, 엄마 일 번입니다. 이 엄마 일 번은 문제를 해결하기 원하는 그런 엄마입니다. 조용히 딸 방 문을 열고 들어가서 말합니다. 우리 딸 왜 울지? 문제가 잘 안 풀리나 보네. 그런데 시험 전날 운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잖아. 잘 모르겠으면 울지 말고 그냥 자도 괜찮으니까 잠을 청해 보라고. 그냥 자라고. 자, 이 엄마의 태도, 지극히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하는 문제 해결 중심입니다. 근데 딸은 더 폭발합니다. 괴성을 지르면서 자기 머리를 잡아 뜯고 엉엉 웁니다. 이 문제 해결형 엄마 일 번, 결국 딸과는 깊은 사귐을 갖지 못합니다. 엄마 이 번은 좀 다릅니다. 고통을 같이 느낍니다. 딸, 나도 알아. 엄마도 알아. 너 수학 공부하기 정말 힘들지? 엄마도 똑같이 너같이 수학 진짜 진짜 싫어했거든. 엄마가 똑같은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힘들겠지만 그냥 최선을 다하면 돼. 알았지? 똑같이 수학 힘들었다는 동일한 경험이 있지만 똑같이 수학이 싫었던 이 엄마 이 번, 그 엄마도 결국은 딸과 사귐을 갖지 못합니다. 엄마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나가 그럽니다. 사귐을 갖지 못합니다. 엄마 삼 번, 무슨 일이야 우리 딸? 엄마한테 이야기 좀 해줄래? 수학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기는 한데 무슨 일이니? 엄마가 정말 몰라서 그러거든. 딸의 감정의 웅덩이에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아니, 몰라서 물어. 문제가 안 풀려서 그렇지. 지금 나 놀리는 거야. 시험 전날인데. 아, 그렇구나. 그래서 속상한 거구나. 혹시 다른 아이들도 다 못 푸는 그런 어려운 문제 아닐까? 아니거든. 다른 애들은 다 잘 푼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너만 못 푸는 것 같다면 우리 딸 정말 자존심 상하겠네. 어떡하지? 엄마가 딸의 감정 웅덩이 아래로 한 발을 더 내려갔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딸이 이런 이야기를 쏟아놓습니다. 응, 아무 아무개가 얼마나 날 무시하는 줄 알아? 자, 아무개로부터 느끼는 열등감과 수치감까지 이제 딸이 털어놓습니다. 야, 우리 딸 시험 전날인데 혼란스러워서 어떻게 하냐? 엄마 어떻게 해? 난 안 되는 것 같아. 너무 자존심 상해. 어느새 딸과 엄마는 부둥켜 안고 함께 울기 시작합니다. 울고 난 딸은 이상하리만큼 거뜬해집니다. 그리고 그 딸이 엄마한테 뭐라 그러는 줄 아세요? 엄마 고마워. 이제 엄마 나가세요. 공부 조금만 더 하다가 잘게요. 딸만 변화되는 게 아닙니다. 네, 엄마가 기쁩니다. 예수님 말구유에 오신 것, 그 희생만이 아닙니다. 예수님 편에 비밀한 기쁨이 있습니다. 비밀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와 이러한 사귐을 가지십니다. 오늘 본문에 태초에 계신 말씀이 우리 가운데 내려오시고 또 내려오시고 더 내려오셨어요. 태초로부터 있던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나타내신 바 된 이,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어요. 말구유까지 내려오셨어요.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주께서 우리에게 내려오심을 오심은 우리를 높이시기 위함입니다. 딸의 좌절감, 딸의 열등감, 딸의 수치심, 그 웅덩이로 내려왔던 이 엄마. 그랬더니 딸이 일어서는 거예요. 엄마 고마워. 엄마 이제 나가셔도 돼요. 공부 조금만 더 하다가 잘게요.
딸의 회복, 이게 엄마의 기쁨입니다. 높고 높은 곳에 계신 분이 낮고 낮은 데로 내려오셨어요. 우리의 변화는 우리의 기쁨만이 아니라 그분의 기쁨이에요. 오늘 본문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합니다. 딸의 회복만이 아닙니다. 엄마의 기쁨이 있어요. 간혹 보면 교우분들 중에 아, 아들을 위해서, 딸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음, 아니요. 기쁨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말구에 오신 그것은 그리스도의 희생만이 아닙니다. 거기엔 그리스도의 비밀한 기쁨이 있습니다. 성탄절 앞두고 이제 거리거리마다 원래 이 제선남, 자선냄비 걸어놓고 종을 치는 구세군 교회를 여러분 아시잖아요. Salvation Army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이 구세군 교회의 캐치프레이즈가 뭔 줄 아십니까? 저 서울 광화문에 가보시면 구세군 회관이 있는데 그 구세군 회관 벽에 큰 글씨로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마음은 하나님께, 손길은 이웃에게. 이게 구세군 교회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윌리엄 부스라고 하는 원래 영국의 감리교 목사님이신데 십구 세기에 런던에 수많은 빈민들이 있으니까 이분이 이스트 런던 빈민가에 들어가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Heart to God, hand to man. 마음은 하나님께, 손길은 사람에게. 여러분 이십일 세기 우리가 살아가는 현재 십구 세기 런던의 빈민가처럼 밥 못 먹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러나 감정의 웅덩이에 빠져 있는 가난한 감정의 소유자들은 참으로 많습니다. 이건 가난하건 부하든 상관없습니다. 사랑하는 이로부터, 때로는 가정으로부터 감정의 깊은 웅덩이. 여러분 힐링과 공감, 이건 이젠 기시감과 피로감이 높은 주제입니다. 뭐 티비를 틀면 여기저기서 다 얘기하는 거니까요. 너무들 많이 이야기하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심령은 회복이 필요하고 치유가 필요하고 위로가 필요하고 또 사랑과 은혜를 받아 누려야 됩니다. 요한일서의 총주제는 마치 이 구세군의 윌리엄 부스처럼 흡사합니다. Heart to God, hand to man. 마음은 하나님께, 손길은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으니 서로 사랑의 사귐을 갖자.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어, 산타클로스가 정말 있다고 믿는 아이. 그 집의 엄마가 아이들에게 이렇게 어, 얘기를 했대요. 엄마, 왜 산타클로스가 안 오냐고. 내가 눈을 부릅뜨고 있는데. 엄마가 그랬대요. 야, 산타클로스는 눈 깜짝할 사이에 왔다 가시기 때문에 영 점 영영영영칠 초 만에 왔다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못 봤다고. 선물 주면서 이거 분명히 그런데 산타클로스 선물이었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잠깐 왔다 가는 게 그게 무슨 선물이겠어요? 오래오래 우리 가운데 계셔야죠. 임마누엘의 주님처럼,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시는 성령님처럼. 여러분, 산타클로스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우는 아기에 선물 안 준다 그러잖아요. 그런 선물이 어디 있어요? 울면은 같이 울어야지 진짜 선물이죠. 여러분, 요즘 산타클로스도 참 힘들었답니다. 피씨알 검사 받아야 되고 나라 나라마다 이게 자가격리 수칙이 다 달라가지고 잘 못 왔대요, 여러분. 산타클로스가 없으면 어떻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해 주시면 그 치유를 받은 우리는 치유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의사 선생님은 치료하고 자연이 치유한다 그러잖아요. 수술해서 꼬맸어요. 그렇다고 해서 의사 선생님이 치유할 수 있나요? 공기로, 바람으로, 물로 치유해 주시는 거죠. 그럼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치유가 나타납니다. 그 역사 가운데 쓰여지는 우리의 사귐이 치유의 방편이 됩니다. 여러 해 전에 그 가습기 살균제로 피해 입으신 분들 여러분 아시죠? 환경부로부터 위탁받아서 운영되는 이 상담센터, 그곳에서 일하던 한 상담가의 이야기입니다. 이 가습기 살균제로 자녀를 잃은 유가족을 이제 상담하게 되는데, 내담자 한 분의 가장 큰 문제거리가 뭐냐면 삼시세끼 밥을 잘 먹지 못하는 것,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아, 주변 사람들은 그렇게 걱정합니다. 야, 너까지 죽으려고 그러냐. 친정엄마도 보약이라도 먹으라고 보채고, 남편은 이제 하늘 날아간 아들 마음으로부터 우리 편하게 떠나보내야 아들도 마음이 편하지, 그렇게 안타까워합니다. 가족 친지들 모두 나서서 이제 밥 먹고 힘내라고 격려하는데, 모두가 다 너 잘못이 아니라고 위로하는데 엄마의 잘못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위로를 받지 못합니다. 어느 날 한 상담가가 내담자의 마음 웅덩이 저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이 죽은 아이가 어려서부터 천식을 심하게 앓았는데 그러니까 살균제, 그 가습기 살균제라는 제품을 발견하고는 야, 이거 우리 아들한테 꼭 필요한 거구나. 그걸 믿고 사용한 거예요. 살균제 사다가 될수록 자주 깨끗하게 가습기 청소해서 예전보다 더 철저하게 아들 주변에다가 놓고 이제 습도를 관리하는 겁니다. 주변에 자신을 탓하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는데 스스로는 자기의 부지런함 때문에 아들의 죽음이 부지런한 자신 탓이라고 여기고 그렇게 믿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이런 자신의 감정을 나눌 사람이 한 명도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마치 아무도 없는 그저 웅덩이 바닥에 홀로 웅크리고 앉아있는 그런 형국에 있는 이 내담자에게 상담가가 다가섭니다. 그래요. 어떻게 밥을 먹겠어요? 어떻게 밥을 넘길 수 있겠냐고요. 살리려고 살균제 넣은 건데 결국 아들을 죽인 꼴이 되었으니 어떻게 하냐고요. 무슨 낯짝으로 밥을 먹을 수 있겠냐고. 무슨 낯짝으로 밥을 먹을 수 있겠어요. 상담가가 오히려 더 눈물을 뚝뚝 떨어뜨리면서 내담자에게 다가가니까 처음에는 내담자가 당황하는가 싶더니 이내 같이 울음보를 터뜨리더랍니다. 마치 몇 년간 울지 못한 듯 눈물을 다 쏟아내고 한참을 울고 또 울고, 그리고 울음이 잦아들자 비로소 내담자가 선생님, 처음이에요. 제 마음 알아주신 분 처음이에요. 단 한 사람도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 없었는데 그저 밥 좀 먹으라고 하는 사람은 많았지만 남편도 친정엄마도 내담자의 이 깊은 마음에 어떤 느낌이 있는지를 제대로 알아주질 못했지요. 오늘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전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나는 이런 분 처음 만났다.
내가 그분과 사귀었으니 당신들도 그분 만나라고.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귐이라. 더불어 누림이라. 깊은 공감과 치유. 요한이 만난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주께서 나를 치유하셨기에 내가 이제 치유하는 사람이 됩니다. 보혜사 성령, 영어로 번역하면 카운셀러예요. 성령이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웅덩이에서 건져내셨어요. 이제 내가 누군가를 안아줍니다. 보듬어줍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제 쉴만한 물가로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는 사귐의 사람, 치유의 사람. 삼 번 엄마처럼 딸을 치유하는 이 엄마처럼 친정 엄마도 남편도 알아차리지 못한 부분을 해결했던 이 상담가의 눈물처럼 하나님과의 사귐이 성탄의 예수를 통해 구체화되고 보혜사 성령을 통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시는 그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오늘 계속되듯이 말입니다. 오늘 송년주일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작은 발걸음이지만 아직 한 발자국도 잘 내디디지 못했지만 이 치유의 시간 조금 맛본 것뿐인데 너무 기뻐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는 더 좀 맛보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오늘 요한이 그리스도와의 이 사귐을 맛보고 그 사귐을 사랑하는 그의 믿음의 공동체에 전하고 싶었던 것처럼 우리의 감정의 웅덩이까지 내려오시는 그 그리스도를 만나고 다시 끌려 올려짐을 받고 다시 타인의 웅덩이까지 함께 내려가 거기서 함께 울고 함께 부둥켜 안고, 중요한 것은 거기서 함께 기뻐하는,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마음은 하나님께, 손길은 이웃에게, 사랑과 치유의 사람이 되어서 그렇게 heart to God, hand to man, 우리의 모든 심령은 하나님께, 그리고 그 귀한 손길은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을 위해 그렇게 쓰여지는 그러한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송년주일과 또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마음 돌봄의 아름다운 힘을 위해서 새로운 새해를 맞는 그런 복된 한 주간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도 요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원합니다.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주님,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또 주께서 끌어올려진 우리의 손길이 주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향하게 하여 주셔서 어, 주님, 음, 말구 위에 오신 주님의 희생적인 사랑만이 아니라 그곳에 주님이 느끼신 비밀한 기쁨과 즐거움까지도 우리가 조금이나마 맛볼 수 있는 그런 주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 송년주일 되게 하시고 또 이 마음 돌봄의 아름다운 힘을 위하여 또 결단하는 새해를 맞이하는 귀하고 복된 한 주간 되게 하시옵소서. 주신 말씀에 감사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